아니 여러분, 여기가 몽키 방송인 줄 알아. <laughs> 야, 너 이거 탱이지? 나 이거 왠지 탱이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이것들이 미쳐. 야, 사또랑 랑쯔랑 니네 씨 빨리 데리고 가라 얘네. 어? 니네가 똥 싸지른 거 빨리 니네가 치워.
I've been thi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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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ing about you. 아무리 고개 흔들어도 난 네 생각만 하고 있을 뿐. 아무리 딴짓 해봐도 난 너의 목소리만 들릴 뿐.
어, 나는 일도 일도 모르겠는 거야 상황을. 왜, 왜 상황이 이렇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예, 저요. 우리 아무것도 못해요. 아예 아예 아무것도 못하는 정도예요 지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니 나는 그냥 병원을 갔다 왔을 뿐인데 갑자기 성태 오빠랑 누리랑 아예 싹 다 적이 돼 있더라고. 근데 지금 이 구도가 이걸 엎을 수 있어? 이거? 모르겠어. 나 무슨 상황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뭐, 뭔 상황인 줄 몰라. 어, 나는 지금 상황을 몰라. 그래서 뭐지, 무슨 일이 있었지 이러고 내가 방송들을 다 봤거든요. 그 방송 보고 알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엊그저께 방송 중에, 그것도 방송 중에 알았어요. 저는 갑자기 적들이랑 보스를 일 대일로 먹겠대. 아, 그 전에 먼저, 그 전에 먼저 적들이 노쇼를 한대. 이것들이 왜 갑자기 노쇼를 하지? 뭐지? 근데 사또가 방송 중에 노쇼를 하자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아, 노쇼를 하는가 보다. 그러면 우리 두 명 다 치러 가자. 해서 두 명 다 치러 가는데 또 거긴 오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이게 어떻게 노쇼야? 그냥 이러고 말았지. 근데 갑자기 보스를 일 대일로 먹겠대요. 이게 무슨 일이야? 보스를 왜 갑자기 일 대일로 먹어? 노쇼하던 애들이랑 갑자기 왜? 나는 방송 중이니까 진짜 일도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해주니까 아는 거잖아요, 방송에서. 무슨 일이야? 왜? 왜? 보스를 왜 일 대일로 밀러 먹어? 만약에 진짜 애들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양쪽에 협의하에 보스를 먹기로 됐다 하면 아무리 못해도 나는 이 대일 아니면 삼 대일 빌로 먹어야지, 딱 이런 상황이었어요. 딱 이런 상황에서 그래 그냥 그러고 이제 방종을 했죠. 방종을 하고 사또 방송을 봤어. 근데 사또가 탈을 해 있더라고요. 야 사또야, 이 정도면은 너 고과금 넣으라고, 어 성태 오빠 저격닉 가자 막 이러면서 그냥 그러고 놀고. 아씨 왔네 이거. 야씨 아유씨 갈게. <laughs> 아 참. 바로 인사 와주네요. <laughs> 이것들이. 지금 거방 들고 맞으러 다닌다. 아 그니까 딱 이제 그 얘기 마저 할게요. 딱 그 상황이었어. 어 그냥 그러다 어, 사또 난 당연히 걔는 좀 그거잖아요. 애가 엄청 돌발적인 행동을 많이 하잖아. 그래서 아 이러고 다시 가입하겠다. 그냥 방송적으로. 어 아카자 우리 길드네.
하, 아카나가 우리 길드구나. 아, 어, 그래. 처음 봤어요, 지금. 아, 그렇구나. 걔는 원래 그런 좀 행동을 많이 하니까, 아, 이러고 다시 가입하려나 보다. 뭐 아니면은 성태 오빠랑 같이 하려고 하는 건가? 나는 들은 얘기가 없으니까. 들은 얘기가 없어서 그냥 그렇다, 그냥 그런 거 하고 있었지. 근데 다음날 내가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다고 했잖아요. 병원 때문에. 병원 갔다. 그리고 나서 방송을 봤는데 뭐가 아니야. 이게 아니야. 지금 상황이 뭐가 이상해. 아니 이거 솔직히 우리한테 죽으라는 <laughs> 소리야. 근데 이걸 더 얘기를 못하는 상황인 게 뭔지 알아요? 그 먼저 때린 게 또 근데 우리 총군이야. <laughs> 아니 나는 분명히 제가 그랬잖아요. 어벤팀이랑 불토팀이랑 합치고 성태 오빠네랑 지금 성태 오빠네 쏙쏙이랑 누리 형이랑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싸워도 나는 솔직히 이기가 말까다라고 했었지. 했었는데 불토팀이랑 살레말레랑 연합을 해? 그럼 우리는 저, 죽으라는 소리. 우린 죽으라는 소리야. 이거 어떻게 이겨 그거를. 뭐 어떻게 할 때까지 하기는 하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때까지 하기는 할 건데, 근데 지금 이 구도는 진짜 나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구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또 우리 총군이 먼저 쳤어. 아니야, 근데 사또랑 랑츠가 어떻게 보면은 로나에 그냥 새 활력을 불어넣어 준 거는 맞아요. 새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다시 핫하게 만들었잖아. 그런 이슈성은 인정. 이슈성은 인정인데 <laughs> 근데 너무 막막한데? 나? 와, 근데 진짜 너무 막막한데요? 뭔가 이게 좀 아닌, 아닌 구도인데 지금? <laughs> 너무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뭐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근데 만약에 내가 상상을 해봤다? 만약에 불토팀이랑 살레말레가 연합을 안 한 상태에서 연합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지금 이 상황이야.
다들 아지트로 다들 들어와 주시고요.
이 상황인데 어벤팀한테 살레말레가 두드려 맞는 상황이고 갑자기 어벤이랑 불토랑 연합을 하는 상황이야.
시작 전에 지금 스탯이랑 템이랑 템 다들 한번 확인하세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laughs> 그, 그때 나는 어떻게 했을까? 아니, 그 좀 근데 뭔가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 거는 우리 일반 혈원분들이나 우리 부주들이나 다들 진짜 너무 힘들었단 말이에요. 솔직히 본주들은, 본주들은 초반에나 좀 빡세게 했지 본주들 나중에는 빡세게 하지도 않았어.
자, 아지트로 들어와 주시고요. 우리 올라가서 한 번에 딱 올라갈게요. 가로 하나 이직입니다.
근데 부주들은 진짜 힘들었단 말이에요. 부주들이랑 일반 혈원들이 힘들었는데 조금 휴식 기간을, 아, 아이씨. 텔이 안 된다고요! 운영자님! 텔 아까부터 눌렀는데 텔이 안 된다고요! 자, 그 점이 조금 아쉽다. 뭔가.
어, 올라.
어떤, 어떤 말까지 나왔었냐면, 우리도 농사 한 시즌 갔다 오면 안 되냐. 마스터리도 좀 키우고 싶고, 다른 이제 농사 서버에 비해서 우리가 마스터리가 너무 처져 있으니까 그것도 좀 할 겸, 아니면은 뭐 농사, 뭐 한 주라도 농사 좀 지으면 안 되냐.
저 네 번째 걸리는 중. 저 다섯 번째 걸리는 중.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 점이 아쉽다 하는 거지.
어,
근데 난 진짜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무슨 일이야 이거. 자다가 진짜 날벼락 맞음.
나만 먼저
최근에 제가 캐릭 spec up이 엄청 많이 됐어요. 이거 spec up을 하면서 요새 게임이 너무 재밌었단 말이야. 오늘은 어떤 spec up을 하지? 막 싶고, 아, 내 캐릭이 점점 세지네, 너무 세지네. 게임이 너무 최근에 재밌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이냐고. 야, 랑쯔 사또 책임져 빨리. <laughs> 빨리 와, 책임져. 뭐 해 빨리. 뭔 생각 있으니까 그렇게 <laughs> 쳤을 거 아니야. 어? <coughs> 이것도 어디 갔죠? 노잼보다 낫다고? 그 고통을 왜 우리가 감수를 해야 되지? <laughs> 왜? 아, 그럼 같이 감수해. 그럼 삼파전 가. 그냥 삼파전 해. 어? 세 곳에 다 지금 품어 비제들 있잖아. 세 곳에 다 품어 비제인데 그럼 세, 세 곳에서 다 감당해. 왜 우리만 해? 왜 우리 어벤만 해? 다솜이 말 많아졌구만. <laughs> 제가 지금 던전에 박혀있거든요? 밖에 나가는 순간 보여줄까? 어? 어떻게 된지 보여줄... 아, 아, 씨. 야이씨. 아, 구사일생 썼잖아! <laughs> 뭐, 뭐 쳐다보는데? 야, 왜 여기 왜 가만히 서 있는데? 미쳤어? 쏙쏙님 누군데 이거? 찾으러 갈게요. 잡으러 갈게요, 저거. 농마담이야? 야, 농마담 넌 뒤졌다. 야, 니네, 니네 미용실 찾아간다. 어? 아니, 여러분, 여기가 몽키 방송인 줄 알아. <laughs> 야, 너 이거 탱이지? 나 이거 왠지 탱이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이것들이 미쳐. 야, 사또랑 랑쯔랑 니네 씨 빨리 데리고 가라, 얘네. 어? 니네가 똥 싸지는 거 빨리 니네가 치워. 빠바바, 빠바, 빰, 빠바바. 이렇게 내가 구독해달라고.